12강 7번. In a desire for more uniformity and to reduce confusion. 네, 이제 핵심어가 벌써 나왔는데요. 혼란을 줄인다. 여기 좀 더 균일화되고 그 다음에 혼란을 줄이기 위한 마음으로, 욕구로 the railroad adopted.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채택하다, 받아들이다. adapt랑 분명히 구분돼서 사용돼야 되겠죠. adapt는 적응하다. 그래서 이렇게 adapt to를 보통 쓰죠. 저 단어는 아니고요. 채택하다. 표준화된 시간을 채택을 하는데 그린치 평균 시간대를 잉글랜드로부터의. 다음에 before the creation of standardized time, 표준화된 시간에 만들어지기 전에 이 지역이란 단어죠. regions. 미국 지역은, 미국에 있는 지역들은 고립이 되어 있었다. 서로 연락이 안 됐다는 얘기죠. Were isolated pockets. Pocket은 너는 이렇게 담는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 것 같아서 고립 지역으로 해석해도 될 것 같아요. Isolated pockets. Each 각각 다 고립된 지역이었고 with its own time zone. 그 각자의 그 time zone이 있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많은 도시들은 그들 자신만의 local time이 있었다. Based on the position of the sun. 태양의 위치에 따른 가장 태양이 높을 때죠. At high noon. A traveler, 여행객들은 찾곤 했다. Would find Michigan had 27 time zones, Indiana 23, Wisconsin 39, and Illinois 27. 그러니까 시간대가 이렇게 많았다는 거지, 각 주에. 그다음에 세 번째, some train station had, 그리고 기차역들은 multiple, 다양한 시계가 걸려 있었죠. Hung on their walls. 시계가 걸리도록 했다. 그래서 hang의 PP형을 썼죠, 여기. 오형식이에요. 보이시죠? 오형식. 다음에 이게 들어가면 되고요. 방금 해석했었던 처음에 The 8,000 rail station associated with nearly 600 independent railroad lines and their three times schemes. 굉장히 긴데요, 주어가. 아마 요 associated라는 표현 때문에 분사, 요 표현 때문에 그렇고 그러면 8에다 8,000개의 기차역들이 근데 관련된 PP죠. 거의 600개의 독립적인 철로 그리고 그들의 53 time 하면은 이거 50배로 해야 되는 거야? 아니죠. 50 53개의 schemes 하면은 시간표, 그렇죠? 계획표, 네. 것들이 배열이 되어 있다. 어디에? 하나의 시스템에 네 개의 time zone의 하나의 시스템 내에 배열되어 있다. 하지만 그 train 시스템들, 번이나 스위츠랜드 같은 경우는 had the new challenge, 새로운 도전을 가졌다. 결정을 내리는데 기차에 대한 시간에 대해서 결정을 내려야 되겠죠. 그리고 keeping it in sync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sync 하니까 정리했다 이런 의미로 맞췄다는 뜻이니까 sync가 synchronize, sync, sync를 맞추다. 그래서 keeping it in sync 정리를 했다. 시계로 기차역에서 그것은 그 시계는 아인슈타인 busy, 아인슈타인을 busy하게 만들었다. 특허국에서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래서 난제를 해결하려고, 네, 새로운 문제를 도전을 해결하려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아인슈타인은 이제 특허국에서 바빴다라고 하네요. 뭐야 이거? 맨 마지막에 무슨 말이냐? 이거 해결하려고 노력했다 이런 거겠죠? 네, 여기까지 봤고요. 네, 표준화 시간이 생기는 그 과정에 대해서 쭉 썼던 글입니다. 설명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